자, 잡지책을 한 장 준비해서 긴 쪽으로 양면을 일 센티미터 정도 접어주시고, 요 한쪽 면의 꼭지점이 대각선 꼭지점에 닿도록
손 그림 괜찮아.
닿도록 이렇게 대각선끼리 마주보고 접으신 다음에 여기 양쪽에 있는 작은 직삼각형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요 안으로 넣어 주시고, 요 반대쪽도 깔끔하게 접어서 <clears throat> 안으로 넣어줍니다. 그러면 아까 아래쪽에 있던 면이 바깥으로 나오는 정삼각형이 만들어지고, 이번에는 어, 삼각형의 꼭지점이 밑면 한가운데 표시가 되도록 이렇게 돌아가면서 접어줘서 피라미드 형태가 가능한 이런 삼각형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어, 양가 쪽에 있는 세, 세 개의 삼각형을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 주시는데, 방향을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접어서 안으로 눌러주시고, 마지막 부분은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시면 깔끔한 세모딱지가 완성되었습니다.